Hi guys! 고나고입니다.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맥북 에어 이공이공 버전 오늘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어, 제가, 제가 미국에 있을 때 사용한 첫 맥이 맥북 에어였어요. 그래서 진짜 개인적으로는 좀 마음이 더 쓰이고 <laughs> 그리고 아, 얘가 좀 더 잘 됐으면 좋겠다 싶은데 어떻게 나왔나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제가 고른 사양은 그냥 쉬워요. 아무것도 업그레이드를 안 하고 딱 그냥 맥북 에어 entry 모델. 프로세서는 dual core. Dual core라니. 그래도 십 세대를 적용하긴 했어요. 아이쓰리 터보 부스트 시 clock speed가 삼 점 이 기가헤르츠로 동작을 합니다. 램은 팔 기가, 저장 공간은 이백오십육 기가 에스에스디, 그리고 이번에 맥북 에어에도 full size 백라이트 가위식 키보드로 바뀌었습니다. 타이핑을 해보면 딱 아이패드 매직 키보드에 적용된 걸 그대로 공유하는 게 아닐까 싶어요. 긱벤치 스코어는 single core가 천이십칠, multi core가 이천백사십삼 점으로 나오고 그리고 그래픽 점수는 육천백육십육 점으로 나옵니다. 솔직히 맥북 에어 라인업 자체가 이제 성능을 기대하는 분은 없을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좀 간단한 수준의 영상 편집은 되면 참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지 이번에 성능이 좀 많이 아쉬워요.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굳이 <laughs> 진짜 굳이 이걸로 제가 편집을 한 편 해봤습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맥북 에어 리뷰 영상이 바로 이 맥북 에어로 편집된 영상이에요. 전체 촬영본은 full 에이치디로 작업을 했고요. 전체 footage 용량이 사십사 점 이 기가, 그리고 렌더링 다 마친 라이브러리 용량은 오십삼 점 칠 기가예요. 일단 편집은 할 수는 있어요. 그런데 너무너무 뜨거워져요. 제가 하던 방식으로 막 복잡한 플러그인 이것저것 넣고 색보정 이런 거 하고 이런 걸 가급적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렌더링이 조금 돌기 시작하면은 너무 뜨거워서 뭔가 만지기가 싫은 정도? 사실 뜨거워지기 전에 편집 작업을 하다 보면은 느낌이 와요. 타임라인에 있는 이 노란 바가 제가 trackpad 위에서 움직이는 작업 속도를 못 따라오거든요. 그러다가 서서히 뜨거워지기 때문에 맥북 에어를 그래서 구입하실 분들은 이걸로는 절대 무거운 작업은 못해요. 그건 정말 기대 안 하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이상할 정도로 유튜브를 제가 정신 놓고 오랫동안 보고 있으면은 어, 내가 편집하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뜨거워지는 건지 모르겠어요. 현재 크롬에서 제가 유튜브 포케이 영상 하나 틀어놨는데 이 그래프를 보면은 웨이브가 아주 막 요동을 치고 있죠. 특히 세 번째 온도를 나타내는 그래프를 보면은 영상이 틀어져 있는 상황이라 이 웨이브가 내려올 생각은 전혀 없고 막 난리를 치고 있는데 현재 저의 맥북 에어 상태를 아주 잘 보여주고 있어요. 이번 새 맥북 에어의 장점 당연히 있어요. 먼저 첫 번째, 맥의 경험을 백삼십만 원대에서 경험을 해볼 수 있다. 그리고 두 번째, 어, 그리고 솔직히 이게 막 그렇게 의미가 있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래도 어쨌든 최신 인텔 십 세대 프로세서를 사용해볼 수 있다. 그리고 세 번째, 키보드의 변화가 있잖아요. 이전에 나비식 키보드 유저들이라면 이번에 여기 맥북, 새 맥북 에어에서 가위식 키보드 바뀐 거를 경험을 해볼 수 있습니다. 요렇게 세 개.
아쉬운 점, 그렇다면 일단 성능이 그냥 맥이 돌아간다 이 정도지 이걸로 맥에서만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작업들을 하기에는 좀 부족해요. 뭐 하긴 원래 맥북 에어는 맥북 에어 라인업이 원래 그런 용도 아닌가? 라고 하면은 사실 뭐 할 말은 없지만 확실히 한계는 있습니다. 그래서 맥북 에어 라인업은 제가 대학생 때 처음으로 썼던 것처럼 그냥 오피스 프로그램 정도, 또 인터넷 서핑을 하고 가끔 영상도 좀 틀어놓고 보고 그럴 때 그럴 때 사용할 맥이 필요한 분들이 구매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무엇보다 만약 아이폰을 내가 쓰고 있는데 아직 맥을 써본 적이 없다, 그렇다면은 그런 분들에게는 제가 얼마 전에 올린 그 영상처럼 아이폰과 맥 간의 그 연속성이 얼마나 얼마나 쾌적한 경험인지를 한번 체험을 해볼 수 있는 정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요. 딱! 딱 그 정도입니다. 근데 그러고 보니까 이렇게 제가 말을 하고 나니까 이럴 바엔 그냥 더 배터리도 오래가고 영상 재생을 아무리 오래 해도 뜨거워지지 않고 또 루마퓨전으로는 심지어 포케이 영상 편집도 아주 잘 되는 iPad Pro를 사는 편이 낫지 않나 싶어요. 물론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 맥이라는 게 반드시 반드시 필요하다면 결국 맥북 라인업에서 선택을 해야 되겠지만, 그렇지 않다면 뭐 디스플레이, 발열, 성능, 그리고 간편함 등등 여러 방면에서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iPad Pro를 저라면 선택을 할 것 같아요. 맥북 프로 십오 인치 모델이 십육 인치로 업그레이드가 싹 됐고, 또 아주 최근에는 십삼 인치에도 괜찮은 변화가 들어왔다고 들었고, 그리고 소문에는 십사 인치로 업그레이드가 된다라는 이야기가 있는 반에 저의 인생 첫 맥인 이 맥북 에어가 이제는 좀 더 다른 더 큰 변화가 좀 있을 때가 아닌가라는 마음이 있었던, 그래서 좀 더 아쉬웠던 어, 이공이공 맥북 에어 사용 후기였습니다. 추가로 궁금한 점 댓글로 물어봐 주시고요. 그럼 저는 또 새로운 영상 들고 돌아올게요. Bye guys! 안 되겠다. 넌 다시 돌아가라.